2루에는 박지훈 대주자, 1루에는 김재호. 동점 주자가 득점권에 나가 있는 두산입니다. 원투. 다시 파울. 끈질긴 이유찬. 벌써 25개의 공이에요.
유튜브 이거 한 거 올라봐야지.
이렇게 되면 내일은 만약 세이브 상황이어도 많은 투구가 좀 어려워지죠.
그렇습니다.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한미일 통산 400 세이브. 스트라이크 하나 남았습니다. 오른쪽에 파울. 끈질기게 따라붙고 있는 이유찬.
세이브를 거의 400개 가까이 했는데 이 하나 이렇게 하기가 그렇게 참 어렵네요.
그렇습니다. 일본과 미국을 돌아서 다시 7년 만에 돌아온 오승환. 통산 400 세이브.
대륙 정복하셨네.
스트라이크 하나가 남았습니다.
오케이.
방망이가 부러졌고 한미일 400 세이브 대기록을 오승환이 2020년 6월 16일 달성합니다.
오승환 선수가 아주 본인한테는 또 소중한 또 승을 거뒀고요. 예, 또 삼성으로서는 아주 또 큰 어떤 승리를 또 거뒀습니다.
역사적인 한미일 통산 400 세이브 오승환 선수가.